가보자고. 아, 왜 나만 겹쳐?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나야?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이런 미친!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어, 참견 한번 해주고. <laughs> 여기서 하나, 둘, 셋. 얍! 아, 완벽했어. 좋은 타이밍.
처음 해보는 거니까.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그래서 어차피 이 판 좀 느리니까 숲을 먼저 가.
니나, 괜찮니?
왜냐? 하트랑 싸울 것 같아, 나.
난 어지러워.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아씨, 위치 왜 이래.
만들어.
아, 나 이거. 이래서 내가 숲텔프 잘 안 타긴 하는데.
금세 잘려나갈 거야.
너 왜 여기 있냐? 일단 고마워. 어? 팀이 아닙니다.
니나, 조금 도와주겠니?
호텔로 이동할 시간이야.
만드는 건 조금 자신 있으니까.
자자.
보기보다 빠르지? 어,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옥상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니나, 조금 도와주겠니?
풀템 나오기 전에 무조건 클로에가 더 세거든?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니나, 조금 도와주겠니?
<laughs> 그럴 수 있지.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이 새끼, 이 새끼 잡아놔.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호텔이 있구나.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야, 좋았다.
한번 묶어볼까?
끊어! 오케이.
베일 테니까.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더블 차징 테플? 그럼 진짜 개 좋을 것 같은데. 나 진짜 너무 좋을, 행복해서 죽을 것 같은데, 그거.
생존자가 사망.
필요한 건 다 챙겼지? 어서 동료들에게 가봐.
더블유 쓰면서, 아, 블링크, 아, 행복만 해줘.
이 섬에도 호텔이 있구나.
상상만 해도 좋다.
정리가 덜 된 호텔이네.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게 정신 집중 상태일 때 블링크가 써지는 거니까, 뭐 이제 비앙카, 더블유 이런 거 다 써지는 거지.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어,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뭐 일레븐 도발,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더블유 풀.
조심. 금세 잘려나갈 거야. 옷이 찢어졌네. 조심해. 베일 테니까.
잡았네? 쇼이치 풀궁?
주택보다는 아파트가 익숙한데.
현조. 그러니까 쇼이치 풀궁도 되는 거야, 클로에 되면. 그건 정말 재앙이겠죠?
니나, 괜찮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어지러워. 금세 잘려나갈 거야. 좀 날카로울걸?
아름다운 선율이야.
피할 수 있을까?
잡아볼까?
더 빠르게. 미녀를 해치지 마.
살려줘!
찾았네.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laughs> 오케이, 나쁘지 않아. 숙련도 육속이다. 육오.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내 탓. 내 탓.
도착지는 어디로 알려?
내가 안 보였어. 느낌표까지. 대신 공을 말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씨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종교는 잘 모르겠지만 기도를 드려볼까?
이게 왜 이렇게 많아?
누군가가 동물원에 참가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기보다 튼튼한 심장으로 좀 날카로울걸?
뭐냐, 이건? 뭐야, 패작이야? 왜 이렇게 템도 안 나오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클로에 매그너스? 원래 이게 엄청 힘든 매그너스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피할 수 있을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자, 공이, 공이 이 초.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걸작이
뭐야, 이거?
이제
생존자가 사망.
아, 현우 템이 창파워 카우보이즈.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저거 뭐지 도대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인형처럼 변하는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음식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좀 날카로울걸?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왜 불실 안 주냐?
좀 날카로울걸?
거리를 둘까요? 지원 들어갑니다. 명중.
어림도 없자. 한번 묶어볼까? 보기보다 빠르지?
어디 갔어? 어이, 진짜 어디 갔어?
녹슬고 낡았네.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나이스!
사람을 해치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야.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실험체가 복제했습니다.
현우 템이 씨. 건너갑시다.
물을 흘려볼까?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저는 많습니다. 밥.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옷이 찢어졌네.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조심해. 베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십일수 개높죠, 숙련도.
조심해. 베일 테니까.
체감이요? 아, 제가 근데 원래 암기 클로에를 근접 스타일로 하다 보니까 잘 못 느꼈습니다.
걱정 마. 넌 젖지 않도록 할게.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여기도 사람이 많았겠지?
항상 기대 이상인걸?
이건 걸작이야.
알파가
그렇지?
제가 뭐지, 이 사람? 이 사람 약간 그건데? 약간 잘 모르겠다, 저건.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좀 날카로울걸?
들려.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가겠습니다.
읽어본 적 있나요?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해. 베일 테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절과는 다르네.
사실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안 하면은 좀 안전하게 점수 좀 순방하면서 올릴 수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걸 어떻게 포기해?
니나, 뭔가 보이니?
어? 이거 포기 못하지.
춤추실까요?
이거 포기하는 건 살짝 너무 게이야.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다리가 더 날카로워졌어.
아이씨, 호출하라고 기다리고 있네.
이 빵이다.
깜짝이야, 이씨. 아,
어디 한번 공격해봐.
피할 수 있을까?
춤추실까요?
조심해.
셀렌데 거리를 둘까요?
베일 테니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절과는 다르네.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뭐지, 이 사람?
한번 묶어볼까? 좀 날카로울걸?
네?
이게 또 안 잡을 수도 없어서 이걸.
날카로울걸?
춤추실까요?
<laughs> 피할 수 있을까?
꿰맬게요. 어디 갔어요?
따라와 보세요.
물을 구해볼까?
이쪽이에요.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봤구나.
움직이시면 안 돼요.
따라와 보세요.
그렇지?
다른 상자를 필요하죠.
조심하지 그랬니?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뭐하는 사람이지, 이 사람?
실이라고.
아, 진짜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왜 캐고 있냐고, 이걸.
여기랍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끝났지, 이 사람? 아직도? 플렉스, 아니, 잠깐만.
불쌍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니, 잠깐만.
나?
이건 좀. 아니, 이건 진짜 좀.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건 걸작이야, 니나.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신고해야겠는데, 이건? 구데스야, 띠바. 아니, 근데 나한테 박은 건 아닌데, 계속. 구데스는 거 보면은 그냥 다 갖다 박았으니까.
불상은 어디에 있을까? 벗어나긴 어려울.
아니, 이게. 아.
물을 구해볼까?
옷이요? 아니요, 옷은 이제 그 아오자이라고 굉장히 좋은 아이템 하나 있습니다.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안타까워라. 니나, 뭔가 보이니? 좀 날카로울걸? 좀 날카로울걸? 마음이 아픈 사람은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조심해. 베일 테니까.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니나, 뭔가 보이니?
아, 비효율적이긴 한데, 원래 그래서 혈팩을 제가 안 뽑아요.
지나가는
근데 이게 혈팩이 배달이 된 거라서 이게 좀.
피흡은 안 갑니다.
누군가 탈출 지역에 안전수가 줄어들었습니다.
피흡은 안 가고 이제 공격력이, 니나 공격력이 이백칠십육이에요. 방어력 백칠십이. 현우팀 탈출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엑셀렌트. 춤추실까요?
조심해.
춤추실까요?
베일 테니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가자, 보자. 이 공격력 삼백? 공삼백?
어디 아픈 데 없니, 니나?
와, 클로에가 공삼백을 십칠 속. 니나 간결 속?
역시 날카롭네.
간결은 포함됨. 근데 간결, 간결 클로에가 들기는 좀 그렇고 아마 우리 팀이 좀 들어줘야 되는데 웬만하면 잘 드는 팀이 없지. 수아나 뭐 테오도르 이런 거 아니면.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수아가 간결 가기는 너무 구리니까 아쉬운 그런 게 있어.
웃고 싶은데. 꺼림칙하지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일까? 엿보개 같아서 좀 그렇네.
불탄? 불탄이 조금 더 버프를 먹는다면 좀 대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도 근데 클로에는 불탄 가기 좀 힘들 듯. 이게 기본적으로 블링크 같은 이동기가 하나쯤은 필요하기 때문에 클로에는 이동기 쿨이 너무 길잖아.
이 섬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얘는 원딜 치고 쿨감 십팔 퍼센트니까 십 초긴 한데.
따라와 보세요.
좀 더 달려나갈 거야.
제거 시간입니다.
엑셀렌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우리도 즐거워서 하는 일은 아니야. 어디 따라와 보시죠. 어떤 찔 순 없어요.
저랍.
어림도 없죠.
여기랍니다. 한 스텝 뒤로.
한번 묶어볼까?
어디 따라와 보시죠.
좀 날카로울걸? 좀 쉴까, 니나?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이 섬에도 호텔이 있구나.
그대로
누구 우리 빠지겠어.
편하게 하지 마.
내
옷이 찢어졌네.
아름답게 여기랍니다.
아주 잘 되는 바위였어.
따라와 보세요.
Excelente.
피할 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Excelente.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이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금세
나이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모트 좋다. 잠깐만, 이거 뭐야?
좀 쉴까, 니나?
응? 잠깐만, 수아도 있는데?
이 섬에도 호텔이 있구나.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이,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카밀로. <laughs>
공기가 맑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잠시 책을 덮었어요.
금세 잘려나갈 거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거기.
귀찮네요. 절 앞지를 순 없어요.
한번 묶어볼까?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어림도 없죠. 니나를 해치지 마.
절 앞지를 순 없어요.
나이스.
어림도 없죠. <laughs> 피할 수 있을까? 금세 잘려나갈 거야.
절 앞지를 순 없어요.
마이 존내 잘하네. 잠깐만.
괜찮네요. 두근거려요.
이것도 음,
아, 마이 존내 잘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아, 나 좀 실수 많이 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좀 쉴까, 니나? 공기가 맑구나. 벗어나긴 어려워.
원래 내가 테오도를 물고 가고 카, 카밀로가 이제 수아 저기를 이제 좀 상대해야 되는데 좀 반대가 돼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 난 엘레나한테 너무 취약하거든.
자, 받아요.
조금씩 해나가면 되겠지.
아, 더는 못 움직여요. 쉬었다 갈래요.
여기 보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이
카밀로도 나쁘지 않게 잘해, 되게. 아까 수아랑 싸울 때 산 것도 그렇고 되게 우리 팀 잘하는데 지금?
바위였어. 좀 날카로울걸?
진짜 잘함. 그냥 살짝 진심.
저런, 안타까워라. 성당 건물은 참 예쁜 것 같아.
이 바꿔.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종교는 잘 모르겠지만 기도를 드려볼까?
<laughs> 이론상 최강, 이론상 최강. 마이오 두 개에다가, 아, 마이오 세 개에다가, 둘 다 풀템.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싸울 각만 잘 보면 돼, 이제. 엘레나밖에 없구나.
받아보라고.
한번 묶어볼까?
귀찮네요.
조심해.
화나게 하지 마.
베일 테니까.
일 등 해야 되는데.
종교는 잘 모르겠지만 기도를 드려볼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받아보라고.
한번 묶어볼까?
무심코
리나를 해치지 마. 좀 위태로울걸?
찬란해.
한번 묶어볼까?
나이스.
생존자가
아, 킬 못 먹었어, 설마?
만 탈출하면 너희의
아, 킬 먹었다. 다행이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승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성당 건물은 다.
전설적입니다.
이거 내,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긴 한데, 혹시 후반 한타 가면 내가 좀 잘하네. <laughs>
한번 묶어볼까? 어림도 없죠. 좀 위태로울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Good! 어예. 현우 캐리? 어허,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현우 닉네임이 뭐지? 이거, 아, 여러분들 팀으로 만났을 때 조심하세요, 이거. 이거는 제가 박제해 드릴게요. 네, 웬만하면 박제 잘 안 하는데, 이건 닉네임 박제해야 될 것 같아. 현붕. <laughs> 아, 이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작지? 자꾸 작, 아니, 니마. 이 사람 대회 나온 사람이잖아.
오케이, 일단.